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반가운데 정말 죄송하게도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4시 업로드를 예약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약 업로드를 좀 하고 예, 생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미안해요. 어제 방송 끝났을 때랑 똑같아요. 어? 쟤 뭐 껴있는데? 아 잠깐만, 문 하나 남았었지. 이 아이템 분류기에 아이템 세팅을 전부 해놓지 않는 이상 끼는 경우가 분명 많을 거예요 앞으로도. 그래서 그거를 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좀 주기적으로 좀 안을 들여다봐야 돼. 이렇게 여기 비교기에 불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깔때기 아이템이 껴있다는 소리거든요. 봐봐, 이렇게 껴있잖아. 일단은 요쪽 라인은 없고요. 나무 자동 생성기를 어디다가 만들어야 되느냐가 또 핵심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그 버그 지형에다 만드는 게 편하긴 한데, 근데 그것도 언젠가 완전 자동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파서 평지를 만들어서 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완전 자동화 장치 같은 경우에 집에다 만들어서 여기다 연결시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반자동이거든요. 내가 지금부터 만들 거는. 그래서 굳이 여기다 만들면 공간적인 손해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만들자. 버그 지형에다 만들자. 버그였고 불었다고? 그러게. 아니, 나도 이게 왜 생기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이유를 모르겠어. 근데 한 번 생기니까 확실히 편하긴 한 것 같아. 어디다가 할까? 근데 일단 폭은 다 똑같아가지고 솔직히 뭐 어느 곳을 지정해서 한다기보다 경치에 방해될 수가 있으니까 살짝 왼쪽으로 가서 여기 계단 밑에다 하면 되겠다. 딱 여기다 하면 되겠다. 아, 침대 안 챙겼네? 바보. 침대 가지고 올게요. 100만대 얼공 어떠냐고? 아니 1000만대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왜 갑자기 100만 얘기가 나와? 자, 내가 1000만이라고 딱 얘기했는데 100만대 어때요? 라고 해서 내가 동의를 딱 하잖아? 그러면 10만대 어때요? 라고 또 이야기가 나와. 그러니까 나는 딱 얘기를 해놓을게. 1000만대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나 만드는 방법 까먹었어. <laughs> 아, 이게 난이도가 이게 되게 높아요. 이게 내가 이거 만드느라 고생 많이 했단 말이야. 이게 또 한 번도 흐름이 안 끊기고 또 녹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다 보니까 초반에 너무 고생했어, 만드는 방법을 이해하느라. 그래서 조금 복잡해가지고 지금 까먹었어요. 어떡하지 이거? 깻모월드 갔다 와야 되는데. 1000만이면 우리나라 5분의 1이야. 장난해? 맞아, 장난하는 거야. 보여줄 생각 없단 소리죠. 포기하란 얘기예요. <laughs> 이건 지면이 아닌가요? 아니지, 지면인 쩍이지. 요거를 이제 파내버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해도 되는 거야. 이게 바닥이 잔디블럭이라서 지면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그냥 잔디블럭일 뿐입니다. 요런 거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 많아요. 내가 파낸 거 아니라고? 내 컴퓨터가 파낸 거잖아. 어쩌라고요? 내 컴퓨터 내가 샀어. 어?
어쩌라고요. 내 돈으로 내 컴퓨터 주고 사는데 내 컴퓨터가 아 뚜뚜 형 너무 고생하는 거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 이러면서 대신 일을 해서 내 마인크래프트 맵에다가 야 너 여기 버그 지역 만들어서 땅 파놔 이러면 네 알겠습니다 한 거야. 내 부하가 대신 일을 한 거라고. 알았어? 그 컴퓨터는 무조건 버그 협곡 생겨? 그건 모르겠는데. 근데 난 내 컴퓨터 팔 생각이 없는걸? 야 그럼 의도적으로 버그 지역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 같은 거 내장해가지고 뚜뚜형의 컴퓨터 이러면서 컴퓨터 조립업체에다가 딱 이제 나한테 맡기는 거야. 광고 맡기는 거야. 뚜뚜컴을 딱 사면은 버그 지역 멋대로 만들 수 있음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지금 구매하세요 뚜뚜컴. <laughs> 아 이거 아니 그 자꾸 난 옆으로 설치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위로 올라가. 나 그래서 이런 거 불편해요 야생할 때. 그 계단 블럭은 내가 의도한 대로 되거든? 근데 피스톤이랑 끄피는 그게 안 돼요. 내가 의도한 대로 설치가 안 돼요. 약간 판정이 이상해. 계단 블럭은 판정 좋은데. 일단은 완성은 됐거든. 이게 기본적인 제1 형태입니다. 제1 형태는 완성이 됐고, 이러고 이제 레버 딱 내리면은 예, 요런 식으로 예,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았죠? 이 쓸데없는 부분 있죠? 이제 자라지 않도록 세팅해야 돼요. 이제 이거 뭐 하면 빨리 켜지지? 이 괭인가? 기다려봐. 오, 석광등도 빨리 켜지는구나. 석광등 맞지? 아씨. 아, 뭔 버섯불이야. 처음에 석광등으로 해놓고 왜 자꾸 바뀌냐고 명칭이. 석광등이라고 했을 때 되게 인상적으로 남아서 그렇게 외우고 있었는데. 아씨. 스냅샷 때는 석광등이라고 했단 말이야. 석광등 괜찮았는데. 아, 뭔 버섯불이야. 버섯불이 더 이상해. 아니 석광등 하지. 아니 부르렁생이도 난 진짜 아 얘네 조금 선 넘는데 이런 생각했단 말이야. 뭐 석광등 할 때는 아 그래도 뭐 조금 욕먹겠지만 뭐 나쁘지 않은 표현이네라고 생각했는데 버섯불? 어이씨 어이가 없네 진짜. 여 친구 반갑다고. 이런 거 좀비 영화 보면 약간 이런 거 있지 않냐? 좀비랑 나랑 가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넘어오질 못해가지고 약간 여유 부리는 사람. 그러다가 결국 물려서 좀비 되고 그러죠. 클리셰죠. 하지만은 나는 확실하게 죽인다는 거. 나무 장치가 왜 이렇게 크냐고? 지옥나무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이게 한번 자라면은 27칸까지 자라요 위로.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와 효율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에게 있어서는 조금 좀 과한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영향을 많이 받고 자라서 그런지 지옥에는 또 영양분이 되게 많거든요. 열에너지도 엄청나고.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일부 사람분들 되게 불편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뭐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다 이러잖아. 지옥불에 떨어졌다는 것은 열에너지가 엄청난 지옥에 떨어졌다는 얘기고 별의별 과학자들이 다 지옥불에 떨어졌겠죠. 그러면 이제 무한한 열에너지로 엄청난 문명적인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1.17 때 무선 신호 가등기조 장치 많이 편해진다고? 이사 가야 돼요. <laughs> 1.17 나오면은 저 이사 가야 돼요. 지금 제가 이짓하고 있는 것도 내년 여름 되면 다 날라가요. 다 버려야 돼요 이거. 1.16 때는 이사 안 가려고 정말 노력 많이 했거든. 왜냐면은 어차피 지옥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overworld는 영향이 별로 안 가잖아. 그래서 그냥 지옥문 뚫어놓고 이동수단만 제대로 갖춰져 있으면 상관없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overworld 동굴 패치가 뜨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시즌3는 내년 여름입니다. 정해졌어요. 좋아 좋아. 그렇지. 잠깐만요. <laughs> 아, 맞다 맞다. 맨 아래에도 피스톤 설치해야 되는데. 맞다 맞다 맞다. 맨 아래에 피스톤 설치 안 했네. 맨 아랫 라인에다가. 아, 역시 테스트를 해봐야 돼 뭐든지. 요러면 됐습니다. 요러면은 다시. 아, 이거 도끼로 나무 캐는 것도 답답해 죽겠네. 이거 빨리 TNT 이거 애도 달아야겠다 이거. 아, 답답해 죽겠다. 하는 김에 지금 할 거냐고? 아니요 아니에요. 세이브가 너무 많아지면은 또 문제 생기기 때문에 저 이제 메이플 할 겁니다. 예, leveling 해야 돼요. 지금 다크나이트 160입니다. 오늘 200 찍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방송 한 2시간 반 정도 했는데 봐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메이플 leveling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